안녕하세요, 나붕붕이입니다. 투싼 하이브리드의 인증이 완료되었어요. 쏘렌토 1.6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에 이어 현대기아차의 두 번째 하이브리드 SUV죠. 엔진 스펙은 1.6 가솔린 터보에 배터리를 결합한 형태입니다. 요즘 정부 규제 덕에 디젤 SUV에 대한 수요가 많이 줄었는데요. 그렇다고 가솔린 SUV를 사자니 유지비가 부담이 돼서 하이브리드 SUV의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는데 이런 흐름에 때맞춰 시기적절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번 투싼 하이브리드 모델이 기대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뛰어난 연비입니다. 연비는 약 18km를 보여줄 듯한데요. 가솔린 연비가 11km로 예상되기 때문에 연간 70만원 절약이 가능하죠. 코나 하이브리드나 아이오닉 하이브리드에 한번 풀 주유를 할 시에 주행 가능 거리가 1000km에 육박하게 나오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오너님들은 이런 걸 보면서 아, 하이브리드 잘 샀다 라고 느끼실 텐데요. 저도 최근 장거리 운전 시 하이브리드 카를 렌트를 해보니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두 번째, DCT가 아닌 6단 자동 변속기 적용입니다. 니로나 코나 하이브리드는 6단 DCT 미션이 적용됐는데 DCT 미션 하면 저속에서의 꿀렁임으로 유명하죠. 근데 이번 투싼 하이브리드는 6단 자동 변속기를 적용했어요. DCT보다는 확실히 부드러운 변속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 요즘 현기차 SUV 라인업에서 자동 변속기 모델을 별로 찾을 수 없는데 일반적으로 DCT 미션이 연료 효율이 좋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번 투싼은 이미 하이브리드라는 점에서 연료 효율의 장점을 먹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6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한 게 메리트가 될 수 있겠죠? 세 번째는 200마력 이상의 출력입니다. 인증자료에는 180마력이라고 나와 있지만 엔진에 대한 마력만 나와 있기 때문에 배터리 출력까지 합하면 사실상 200마력 이상이에요. 투싼 자체를 200마력 이상의 힘으로 끌어주면 정말 경쾌하게 나간다는 느낌을 받으실 것 같아요. 물론 가솔린 터보 모델도 180마력이라 부족하지 않은 출력을 느끼지만 하이브리드는 초반에 배터리가 개입이 돼서 토크를 좀 높여주기 때문에 확실히 시원하게 잘 나간다는 느낌을 줄 듯해요. 가격은 내연기관 모델 대비 300만원 정도 더 비쌀 듯한데요. 그럼 약 2600에서 3200만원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겠네요. 크기가 훨씬 커진 준중형 SUV의 연비가 18km 이상이라면 이 정도 가격은 정말 합리적인 가격이 아닌가 싶어요. 투싼을 구매하시려는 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